이 마을은 백두대간상의 매요 마을입니다. 원래는 마요인데 말의 허리에 해당하는 마을이라고 하여 마요였는데 매요로 바뀌었다고 하죠. 여기는 이제 폐교입니다. 폐교. 과거에 폐교가 있을 정도로 여기는 뭐 학생들도 들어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 마을이 매요 마을입니다. 저 뒤쪽에 보이는 산이 고남산입니다. 들어온 김에 매요 마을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오래된 옛집들이 여기는 들어들어 있네요. 옛집이 들어들어 남아 있습니다. 마을이 제법 큽니다. 옛집들이 많이 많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 옛날에 대간 탈 때 이쪽으로도 넘어가고 했었죠.
매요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 늘 마을은 그 자리에 있네요. 여기가 옛날에 그 유명했던 매요 휴게실입니다. 매요 슈퍼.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언제 다시 여기 와볼까요? 다음 올 때까지겠죠. 지금은 폐거터가 무슨 다른 곳으로 이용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리산 서북능선이 저 앞쪽에 보이고 있네요. 저기 앞쪽에 보이는 산이 고남산입니다. 저 고남산은 이성계 장군이 3일 기도 후에 왜구를 물리치고 제왕이 되었다고 하여 제왕봉이라고도 합니다. 이 마을은 소나무 숲이 아주 우거졌다는 의미에서 임리입니다. 임리. 숲을 님자를 썼겠죠. 임리 마을입니다. 여기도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옛날 가옥들이 들어있네요. 이 마을도 들어온 김에 또 한번 둘러볼까요? 숲풀이 우거져서 임리랍니다. 마을에 뭐 공사를 한창 해놨네요. 고남산 아래에 임리 마을입니다.
여기는 고남산 아래에 제왕봉의 권력이 퍼져나간다는 의미의 권포리입니다. 권포리. 권포리 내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뒷산이 백두대간 고남산입니다. 여기는 마을 우물이네요. 마을에 우물이 있습니다. 우물은 지금도 식수가 가능하겠네요. 마을이 제법 큽니다. 여기는 권력을 퍼뜨리려고 하면 마을이 제법 크겠죠. 이곳이 마을의 끝인가 봅니다. 마을 제일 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다시 돌아 내려가겠습니다. 양철 함선 지붕입니다.
고남산의 줄기가 뻗어내려 긴 다리처럼 생겼다고 하는 긴 다리, 긴 장자의 다리 교자를 써서 장교리입니다. 고남산의 산줄기가 뻗어내려 긴 다리처럼 생긴 마을이라는 이름의 장교리입니다. 장교리 마을도 한번 둘러보도록 할까요? 이것도 옛 집들이 들어 있네요. 여기는 차가 다니기는 좀 힘들겠습니다. 참 옛날 동네이네요. 옛날 동네라. 한글집이 많습니다. 아직까지 옛날에. 장교리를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고남산 아래에 장교리입니다. 동편제 마을입니다. 동편제 마을입니다.
동편제 마을입니다. 마을을 참 정갈하게 잘 가가난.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산이 바로 황산입니다. 황산 대첩이 이루어졌던 장소죠. 이곳이. 판소리의 고장 동편제 마을입니다. 황산 아래에 아름다운 숲이 있는 마을 가산마을입니다. 아름답다는 가산마을을 지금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 마을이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는 뭐 옛날에 정미소 같네요. 가산마을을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이제 또 나갑니다.